아, 요즘 왜 이렇게 속이 답답하지? 진짜 사왔어? 고, 고, 고마워. <laughs> 어, 아, 고, 고구마 맛은 없어? 아, 고맙다고 했어야 했는데. <laughs> 어? 어? 아, <laughs> 고, 고, 고마워. 으악, 아, 고, 고기 먹으러 갈래? 아, 고맙다고 못했잖아. 응? 뭐냐? <laughs> 오다 줌. 고, 고, 고마워. <laughs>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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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급진 맛이다. 아, 또 고맙다고 못했어.
어, 당신은 심각한 수준의 고말못병에 걸렸습니다. 흥, 웃기는 소리. 안녕단지 땡큐 캘린더로 전하면 되거든요.
친구한테 고마운 마음을 담아서 보내면 에어팟 맥스 두 명, 배민 상품권 삼만 원권 오십 명, 바나나맛우유 두 개 오백 명, 총 오백오십이 명이 상품을 받을 수 있거든요.
단지 너 한 모금에 달달한 봄이 되고 단지 내 덕에.